안녕하세요. 무비하인드 DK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화는요, 십육 년 동안 롱런한 할리우드 시리즈 분노의 질주입니다. 이천일 년 분노의 질주 일을 시작으로 이천십칠 년 분노의 질주 더 익스트림까지 총 여덟 편이나 제작이 됐는데요. 이 자동차 액션 하나로 어떻게 이렇게 오랜 시간 시리즈를 이어나갈 수 있었을까 싶은데, 그만큼 우리들은 가슴이 뻥 뚫리는 레이싱 영화를 좋아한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오늘은 분노의 질주의 회차별 명장면을 준비했습니다. 이 전설의 시작이 된 분노의 질주 일, 폭주족의 대부 도미닉과 폭주족을 잡기 위해 위장 잠입한 사복경찰 브라이언. 그러나 도미닉은 브라이언의 정체를 알게 되면서 이들은 사백 미터 레이싱 경주를 펼치게 됩니다. 둘은 단 한마디의 말도 없이 오직 레이스에만 집중하는데요. 신호등 불이 초록불로 바뀌면서 본격적인 클라이막스가 시작이 됩니다. 짧은 거리를 엄청난 스피드로 질주하고 있는 두 스포츠카와 저 멀리서 더 엄청난 속도로 다가오는 열차. 이들은 열차 앞에서 멈출 것인가 아니면 계속 질주할 것인가 극한의 긴장감을 만들어냅니다. 대사 한마디 없이 오직 레이싱으로만 이야기를 이어가는 이 장면은 십팔 년이 지난 지금 봐도 정말 대단한 명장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분노의 질주 이는 빈 디젤이 없이 이 도미닉과의 의리는 지켰지만 경찰 배지를 반납하게 된 브라이언과 그의 친구 로먼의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둘은 에프비아이의 제안을 받아들여 카터를 쫓는 임무를 행하게 됩니다. 둘은 아주 좁은 길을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를 훌쩍 넘는 어마어마한 속도로 질주하면서 스피드란 이런 것이다 를 보여주는데요. 어, 설마 이게 되겠어? 하는 이 어려운 걸 이들은 해내고 맙니다. 분노의 질주 쓰리는요, 인물도 내용도 완전히 달라졌죠. 이 삼 편에서는 자동차 레이싱의 꽃이라 불리는 드리프트 레이싱이 등장을 하는데요. 드리프트 킹이라 불리는 사람과 경기를 펼치게 된 션. 션은 아버지의 고물차를 수리해서 경기에 임합니다. 시작부터 초스피드로 출발한 둘은 코너링을 도는 이 어려운 드리프트 레이싱을 이어가는데요. 션이 드리프트 킹을 추월하고 다시 드리프트 킹이 션을 추월하는 이 막상막하의 경기를 보여줍니다. 결국 드리프트 킹의 차가 언덕으로 떨어지며 전복되면서 션이 승리를 맞이하죠. 이 드리프트 킹의 추격 중 차사고로 세상을 떠난 이 한의 복수를 하는 듯한 이 장면이 삼 편의 명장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분노의 질주 사 편은 일 편과 다시 내용이 연결이 됩니다. 금값인 가스를 탈취하려는 도미닉과 레티 일당. 레티는 가스 탱크 위로 올라가는데요. 이 좁은 공간에서 균형을 잡아야 하는데 속도가 굉장합니다. 이 가스가 곧 폭발할 것 같은 이 상황에서 다시 차로 빠르게 돌아가야 하는 레티. 그리고 레티가 돌아가자마자 빵 하고 터져버리는 가스트럭. 이 장면은 정말 어떻게 찍었을까 싶을 정도로 위험하면서도 긴장감 넘치는 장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Dom. Dom.
이 도미닉 일당은 마지막으로 최후의 한방을 하고 떠나버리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리곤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있는 악당들의 금고를 통째로 뜯어버리는데요. 차 두 대의 금고를 연결해 질주하기 시작합니다. 무거운 금고를 매달고 달리지만 여전히 강력한 힘을 보여주는 두 차. 그리고는 뭐 돌은 물론이고요. 경찰차부터 건물까지 온갖 것들을 파괴하면서 달립니다. 앞에서는 에프비아이가, 뒤에서는 악당들이 쫓아오며 총을 쏴대는 상황, 이 빠져나갈 길이 없는 다리 위라는 한정된 공간에서의 레이싱으로 잘 풀어낸 이 장면을 오 편의 명장면으로 꼽고 싶습니다. 억만 불이 걸린 한탕에 성공한 뒤 정부의 추적을 피해 전 세계를 떠도는 도미닉과 브라이언. 그들에게 베테랑 정부 요원 홉스가 오웬쇼 조직의 소탕작전을 도와달라며 찾아오는데요. 도미닉은 죽은 줄만 알았던 자신의 연인 레티가 거대 범죄 조직의 일원이라는 사실에 최고 정예 멤버들을 소집하고 함께하기로 결심합니다.
Fellas, you better hurry up. They just took the convoy.
오웬쇼와 그의 일당들은 군 호송 차량을 털어 탱크를 탈취하는데요. 도미닉 팀이 아무리 레이싱을 잘한다 하더라도 탱크를 잡기에는 역부족입니다. 다행히 탱크를 전복시킬 기회가 딱 찾아오는데 레티는 이를 막기 위해 탱크 밖으로 나갑니다. 그런데 레티가 위험에 처하자 도미닉은 차의 반동을 이용해서 그녀를 구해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장면을 오늘 소개해드린 명장면 중 가장 로맨틱한 씬으로 꼽고 싶네요. 이 분노의 질주 시리즈는 회를 거듭할수록 더 화끈해지고요. 스케일이 큰 장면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 중에서도 세븐은 정말 볼거리가 많은 회차였습니다. 그 많은 씬 중에서 이 장면이 가장 놀랍지 않나 싶은데요. 바로 아부다비 에티하드 타워의 자동차 점프 액션입니다.
이 쇼의 총을 맞고 더욱더 가속이 붙는데요.
No brakes! What?
그리고 한 번 더 이걸 해내네요. 이 설원을 질주하는 슈퍼카들과 얼음을 뚫고 올라온 핵 잠수함과의 추격전, 심지어 잠수함에서는 미사일까지 발사됩니다. 이 기존의 회차와는 비교도 안 되는 이 스케일이 짜릿한 카타르시스를 배가시키는데요. 실제 아이슬란드와 북극에서 촬영된 이 장면을 팔 편의 명장면으로 뽑겠습니다.
Dive! Dive!
이 많은 차 매니아를 양성시킨 자동차 영화의 바이블, 이 레이싱 영화는 이런 것이다를 보여주는 분노의 질주 시리즈. 여러분이 꼽은 최고의 명장면은 어떤 건가요? 지금까지 디케이였습니다.